무슨 일로 오셨어요?
나는 만화의 신, 만신 김성모. 네? 더 이상의 자세한 설명은 생략한다!
누구세요?
게임을 출시한다지?
그런데요?
무슨 게임인지 설명해봐.
아니, 난데없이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영자가 말대꾸?
아니, 그러니까 저희 게임은요.
북유럽 신화부터 그리스 로마 신화까지 세계의 신들이 함께 싸운다. 방치 수집형
만! 게임 이름은 만신으로 한다.
네?
그리고 만신의 나를 광고 모델로 쓴다.
안 돼요!
돼.
리듬과 파워 그리고 집중력. 만신 김성모도 반한 수집방치형 RPG.
만신이 선택한 만신, 지금 다운로드하세요.
만신이 선택한 만신, 지금 다운로드하세요.